이번 시간 주제는 귀인과 악인에 대해서인데요. 우선 귀인부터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인은 그야말로 나한테 재물과 돈과 사랑과 모든 걸 갖고 들어오는 게 귀인이잖아. 악인은 뭐겠어? 등장 밑이 어두운 게 악인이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악인은 나를 해치는 거야. 근데 사주상에도 맞지 않거든. 내가 살 만큼 다 살지는 않았잖아요, 여러분. 근데 딱 고민할 인생의 반을 좀 살았거든요. 무당의 내 인생의 반을 넘게 살면서 무당판에 들어와서 반을 살았어요. 근데 내가 어릴 때는 뭘 몰랐어. 그런 걸 생각을 못할 나이고. 근데 내가 이제 생각을 하면서 팔자가 사나우니까 이 무당의 점을 칠 수 있잖아. 그리고 사주를 볼 수 있잖아요. 근데 무당판에 들어와서 인생을 배웠거든요. 귀인이 들어오는 거는 여러분, 내가 누구를 만나서 그 사람이 상생이 되면 귀인이에요. 근데 악인은 어, 내 거를 뭐를 뺏어가고 나를 안 되게 하고 씹어돌리고 이런 사람들은 악인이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옆에다 두면 힘들어. 그러니까 가차없이 버려야 돼. 저도 그런 현실이 너무 많았어요. 이 무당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그냥 몇십 년을 그냥 편하게만 왔겠어요? 이게 현실인지 알고 복종도 해봤고, 이게 현실인지 알고 갖다도 바쳐봤고, 이게 현실인지 알고 시키는 대로 해봤고, 이게 현실인지 알고 어른들이 내려준 대로 해봤더니 이 세상에는 일반인들이나 어, 어떤 학식이 좋은 분들이나 무당들이나 다 똑같아요. 일맥상통. 그 중에서 악인이 있고 그 중에서 어, 서인, 구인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무당 생활을 하면서 악인들은 옆에다 두면 내가 정신이 홍, 홍무해져. 맨날 아파야 돼. 아파야 돼. 그 팔자에도 들어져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조심하게 되는 거지. 아, 이 사람이 지레 겁먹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흐름. 좋은 사람을 옆에다 두면 나도 해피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에 따라서 나도 성장이 되고, 좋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도움이 돼. 그러니까 먹을 거를 줘. 아니면 내지는 내가 지식을 갖게 돼. 그 사람을 따라서 배워요. 근데 못된 그런 말들이 있잖아. 얌전한 고양이가 어? 솥뚜껑 위에 올라간다고.
이 얌전해 보일 것 같지만 못된 것부터 우리가 배우는 거거든, 사람이. 그래서 악인들은 어, 옆에다 두면 내 걸 재물을 없애고 내 거를 없애. 그래서 사돈이 논삼에 배 아프다고 그러죠. 앞에서는 좋은 얘기만, 이 무당들은 그러면 좋은 얘기만 다 해? 아니야. 무당들이 더 악인들이 많아. 아주 있잖아, 못된 것부터 있잖아, 대가리에 넣는다. 미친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난 논리 안 맞아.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그럽디다. 어, 너는 집안도 빵빵하고, 난 우리 집이 가난하게 안 살았거든요. 나는 무당이 돼서 여러 번 새빵을 살아봤어. 남편을 잘 못 만나서 새빵을 살아봤어. 나는 무당이 돼서 새빵을 살아봤지, 어, 집에서 살 때는 신을 받기 전에는 새빵이라는 데는 살아보지를 않았어요. 근데 집에서 어려움 없이 하다가 무당판에 왔다는 거. 아니, 난 정말 어려웠거든. 정신적으로 <laughs> 어려웠거든. 그래서 무당에 들어왔는데, 무당에 들어오니까 나의 저, 내가 생각했던 정신적하고 요 이 판에서, 이 무당판에서 굴르는 정신력하고 너무 틀린 거야. 너무 어, 사악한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넉넉하지 못했기 때문에 남한테도 그렇게 사악한 거야. 그런 사람들은 버려야 돼요. 그러면 귀인은 뭐야? 귀인은 나를 도와주고 나를 끌어주고 이해해주고 도닥여주고 나를 어, 옆에서 두면서 가르쳐주고 이런 게 귀인이거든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시너지가 아주 좋아요. 나도 저렇게 해야지, 저거 부럽다. 제가 내가 어릴 때는 이 지금 구판에서 우리가 이제 제비들이라고 악사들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걸 삼제비 사제비를 놓는 게 정말 큰 굿이나 해야 되고 진짜 큰 선생님들이 해야지만 구경을 했는데, 지금은 구판이 굿이 흔해져갖고 끄딱하면은 삼제비, 끄딱하면은 막 이렇게 해요. 근데 진짜 나 어릴 때는 우리 신엄마가 저렇게 하면 어, 나는 언제 저런 거 해보지? 막 이랬어. 근데 내가 이제 이렇게 한 지가 거진 한 십오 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눈을 뜨고 이제 돌을 닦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해왔던 것 같아. 아, 뜻을 알고 하는 거지. 근데 지금은 뜻도 모르고 그냥 남이 하니까 해. 그냥 이런 시대가 너무 오다 보니까, 아, 이거를 그 좋은 거를 조금 습득을 하면서 이런 분들하고 내가 있으면서, 아, 나는 언제 우리 엄마처럼 저렇게 해보지? 우리의 신선생처럼 어떻게 해보지? 아, 나 저거 보니까 그때 그런 걸 봤기 때문에 오늘 나의 이화정도 있는 거야. 그렇게 그때 음식 차리는 조를 잘 보고 배워놨기 때문에 어떤 큰 굿을 갖다 놔도 이화정이는 해놔요. 어, 근데 안 해본 사람은 주둥아리만 까져 있어. 막상 명성 딱 깔아놓잖아. 못해요.
음, 그리고 눈치나 살살 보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저는 그냥 귀인과 악인은 인간관계거든요. 어찌됐든. 근데 무당판이든 인간 세상이든 그런 게 참 정의를 내가 딱 내 말이 맞아요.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팔자에 들어져 있는 게 있어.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은 옆에다 두지 않으려고 해요. 웬만하면. 그래서 좋은 사람은 내 옆에다 두려고 하죠. 근데 나쁜 사람들은 옆에다 웬만하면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정리하는 게 맞아. 그리고 그거에 대한 미련을 가지면 여러분들은 더 많은 거를 지금 현실보단 더 이룰 수 있고, 또 내가 귀인들을 내가 지금 못 잡아내면 더 많은 거를 가질 수 있고 더 배울 수 있고 더 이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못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그게 있다라면 과감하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헤쳐나가고 정리하고 잡아서 시도를 해보고 어, 서로 간에 공유를 해서 좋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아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